생활속다이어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광복절인데요. 광복절은 정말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 날인데요. 만세 동작을 외친 날입니다. 광복절을 하면은 만세가 기억이 나는데요. 이 만세 동작을 응용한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운동을 하시면 어깨를 예쁘게 만들고요. 그리고 허벅지에 탄력을 올려주고 어, 엉덩이를, 처진 엉덩이를 위로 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체지방을 분해시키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잘 보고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먼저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시고요. 물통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 정도를 준비해 주신 다음에 물통을 가지고 다리를 어깨 너비로 펴고 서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손을 머리 위로 뻗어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팔을 내리면서 앉아주시는 거예요. 자, 이때 무릎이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엉덩이를 뒤로 빼는 느낌으로 해서 앉았다가 다시 위로 올려주시면 하나가 되는 거예요. 내릴 때는 귀 높이까지만 내려주시면 되고요. 무릎은 허벅지하고 엉덩이가 일자선상에 놓일 때까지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숨을 뱉으면서 위로 만세. 다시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자, 다섯 개만 해볼게요. 하나, 둘. 이렇게 하시면 어깨도 멋있게 만들 수 있고요. 어깨 라인도 만들 수 있고 허벅지와 엉덩이를 강화시키고 체지방을 분해시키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하실 때 스무 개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물통의 무게에 따라서 더 많은 몸에 부하가 걸리니까요. 조금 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팔 일오 정말 소중한 날인데 좀 경건한 마음으로 보낼 수 있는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요. 팔 일오 만세 운동. 오케이, 감사합니다. 으리으리 아자!